아니 뭐 다 어디 갔어? 아니 22명 보고 있어서 지금 테이블 옮겼더니.
아, 올라갈 만한 진짜 한 번씩 꼭 잡아.
자,
나 미쳐버리겠네 진짜 오늘. 아, 진짜 적당히 해야지. 와, 웃음밖에 안 나온다 진짜. 기가 찬다.
또로이 먼저.
아.
아, 자, 괜찮아요, 괜찮아.
야, 오늘 진짜 고향만 딱 보내줘라.
아우.
더 이상 안 바랄게. 아, 제발 고향만 보내줘 다시. 자, 주사위 5점. 아니 이렇게 딱 이 몇 판 이기고 딱 올라가겠다 싶으면 한 번 딱 잡고 올라가겠다 싶으면 딱 한 번 잡고 계속 그러네. 와.
자, 올딜러. 자, 일단 올딜러 갑니다. 야, 이거 5천짜리 줘야지. 뭐 다 바꿔주냐. 5첸 없어? 5첸.
자, 두구. 자, 말구부터 갈게요.
자, 주사위는 4예요. 자, 딜러에게 자, 선을 주지 않겠습니다. 이거 뿌람로이. 쏘리. 자, 딜러에게 선을 주지 않을 거예요, 저는. 자, 그러므로 자, 두 구멍 갈게요. 자, 출발. 그렇지. 오케이.
아, 또 니오야.
자, 벨라골 대표님 이제 니우는 아시죠?
이거 오픈해 임마. 뭘 봐. 필수 니오 자꾸 자빠졌네. 와, 진짜.
자, 오픈! 자, 딜러에게 선을 주지 않았습니다. 7끝. 자, 일단 2분으로만은 잘 갔네요.
아, 근데
바로 가래가 끕니다. 가래가 끓어요. 바로 가래가 끓습니다. 공부할 게 뭐가 있습니까? 요거는 뱅커 플레이어 선택하는 게 아닌데. 와, 이거 얼굴로 졌어. 자, 여긴 이겼고 여긴 얼굴로 졌습니다. 같은 7끝인데. 자, 시송. 이야, 오히려 장오픈이 밀리고, 자, 8오픈이 이겼다.
자, 주사위 5점.
자, 딜러에게 선을 주지 않겠습니다. 자, 그거만 신경 쓰고 있을게요. 자, 주사위는 7이에요, 7. 자, 그러면 우리 선이에요. 자, 출발.
자, 말고부터.
푸시가 아니죠. 얼굴 싸움 들어가죠. 같은 일곱 끝이면, 자, 누가 액면이 높은지.
뭐야?
오픈.
오, 오메 되라. 야,
없어요. 자, 킹만 나오면 돼. 킹.
야, 진짜 너무 세다 오늘. 아,
어? 뭐야, 369? 자, 369, 369.
또 미우.
어? 잠깐만.
아, 나 진짜 어처구니가 없네. 와. 아유,
야, 뽀싸면 없어.
아유,
와, 얼굴로 줬습니다. 얼굴로.
아, 얄미워 진짜. 아, 아,
와, 얼굴로 줬어요. 얼굴로. 오호.
어떡하라고 자꾸 미우를 잡아 너는.
호호. 자, 다시 한번 화이팅. 야, 진짜 블랙잭이 인기가 이래 많네. 갑자기 쑥 들어 올라오질 않네. 자, 4. 자, 딜러에게 선을 주지 않는다. 자, 출발.
자, 주사위 7점. 아니, 제가 사연리우도 맞아보긴 맞아봤는데, 제가 사연리우도 잡아보기도 잡아봤어요. 잡아보기도 잡아봤는데, 아니 하필 또 이 타이밍에 그러냐고. 아.
자, 출발. 오픈. 알. 아, 진짜, 씨. 아, 씨. 가만히 있어봐. 높은 걸로 올려줄게.
오, 출발.
에이, 이건 없어요. 없어, 없어. 에이, 테나이, 씨. 자, 박스면 이깁니다. 박스면.
자, 노메이드입니다.
한 끝이네. 와. 뭐야?
잠깐만요. 아, 그림이 나오네 여기서. 아, 안 된다.
자, 그러면은, 자, all 딜러 했을 때, 자, all 딜러 했을 때 딜러 선이 더 좋다는, 자, 그런 데이터가 나왔습니다. 자, 니우니우는 이제 웬만하면 이제 데이터로 갖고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자, 확인해 볼게요. 3이네. 아, 한 번 더 믿어보자. 모이뿌안.
자, 저희 3점.
Max. 이거야? Max? 아, 1000, 1000, 1000. 모이로이. 삐로이.
자, 그런 말씀 더 하시면 안 돼요.
자, 재수가 없는 거죠. 페라골드 대표님 재수가 없는 거죠. 자, 출발. 자, full bet입니다. Full bet.
Next.
자, 출발. 두 끝, 두 끝, 두 끝. 자, 8이 안 나왔죠? 8이 안 나왔다?
Xanh. 네.
자, 4만 아니면 됩니다. 4만 아니면 돼. 뽀싸 갖고 와. 1고 끝 더블 성공이에요. 자, 2000 받아오니까 100. 자, 7이니까, 아, 그냥 줘. 하고, 삐뿌한. 2, 7에 14. 1400.
Xanh.
그냥 받아올게요. 1400이면 50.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70.
오케이, 오케이.
자,
1, 2, 3, 4, 5, 6, 7, 8, 9, 10. 자, 아직 찾아오려면 아직 멀었습니다.
다리.
11, 12.
아, 이게 안 되네.
자, 12. 22,000. 자, 22,230.
Mà đấy, Mixer.
자, 10이에요, 10. 자, 딱 한 번만 더 풀 배팅 들어갑니다. 자, 이뽕 다이다이. 자, 출발. 자, 이거 먹으면 심하이. 자, 먹으면 심하이.
Chợ.
자, 먹으면 심하이 합시다.
Chợ có cái hôm xuống.
ghê ghê
오픈!
Oh, made it.
안 돼. 없어요. 자, 2200, 아니, 3000, 3200 일단 먹고. 자, 대표님, 이러면 이제 3200은 그냥 2분으로 먹고 시작이에요. 얼굴로만 이겨도.
3200 넘어가는.
자, 9가 안 나왔어, 저쪽에. 5가 안 나왔잖아요. <laughs> 5도 안 나왔지. 6도 안 나왔지. 9도 안 나왔지.
말구부터
봐봐.
어, 나이스.
봐봐. 자, 요런 확률로.
야, 6, 6, 6, 6, 6. 6도 없다.
자, 투 싸면 대박이에요.
6.
자, 내 끝, 내 끝. 자, 2분으로 3000 받아오고, 200 곱하기 4, 800원. 그럼 40을 줘야 되는데 없네요.
여섯 끝.
침정리 멋있다.
자, 좀 안 나와가지고 가로로 놓고 있습니다. 자, 화면에 잘 안 나와서 올리면 되는데, 자, 카드를 더 잘 보여드리고 싶어.
둘 다 6을 올렸는데.
50,
자, 여기는 이겼고요.
1000,
자, 여기 다리.
2000, 3000, 4000, 5000, 6000, 7000, 8000, 9000, 만, 만.
가야 되는데. 또 여기. 신송입니다.
자, 25,000을 다시 넘겼어요. 자, 2만 들고 와서, 자, 25,000이 됐습니다. 자, 많이 따니까 또 들어오신다. 조금씩 또 들어오셔. 자, 출발. 자, 이게 흐름 싸움이라서, 한 번 먹고, 두 번 먹고, 한 번 부러지면 딱 심하이가 딱 맞아요. 자, 7. 자, 가자. 가자.
자, 주사위는 6점.
자, 얘네들은 이 생각일 거야. 자, 네가 계속 먹을 수 있겠어? 어?
보여줘, 보여줘. 먹을 수 있다.
자, 오픈해봐.
앞면으로.
Sao?
없어.
2, 3, 5에
한 개 따라지.
네.
얼굴도 없네, 얼굴.
한 끝인데도 완전 허접이.
이겨내야 됩니다. 이겨내야.
파라이에요, 파라이.
이 내 마음은
제가 300까지 36,000만 드시는 분도 봤어요. 끝까지 포기하면 안 됩니다.
야, 뭐야. 왜 이렇게 비슷하게 가냐?
우리도 5나 줘. 일단 5부터.
잠깐만. 그러면 9, 8.
자, 노메이드.
뭐야?
야,
자, 돌파하고 한 끝.
야, 뭐야?
따라지.
어,
3, 4, 8장.
오케이. 포싸, 포싸, 포싸.
야, 이거 다 맞네.
포싸, 포싸.
되냐, 이거?
9밖에 없어.
자, 취소.
Còn đang ngày ông.
다이아?
뭐야, 이건?
하하. 자, 50%예요. 50%. 오픈! 아이씨. 와. 와.
2분이네요.
와. 그냥 뭐 물어주는 거 없이.
Đèn xe. Đèn xe chăng.
자, 뉴욕 모소장 팀은 내일 저희가 거진 연중 무휴인데 진짜 내일은 좀 경조사가 조금 이제 자, 큰 경조사가 있어서 자, 하루 통으로 좀 쉬기로 했어요.
3위는 8.
우리 팀 전원. 자, 참고하시고요. 자, 주사위는 6입니다. 6. 자, 한 번만 더 밀고 진짜 먹으면 심하이. 진짜 먹으면 끝. 진짜 먹으면 끝.
운명에 맡깁니다. 자, 말고부터. 제!
오픈.
아니야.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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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야.
아니지, 아니.
Rồi mấy vậy.
와.
그냥 이겼네, 이겼지.
이겼어. 이 거진 90%가 이겼어요.
한 80%? 이겼어, 이겼어.
그렇지. 자, 이겼어요. 2,700원 확보.
Không là tiếng mấy.
콩 까면 돼요.
오케이. 오케이. 2 또는 9. 2, 9, 꿍.
안 되는데요. 자, 여기는 6밖에.
아. 자, 딜러야. 잘해봐.
파이팅!
징글징글하다, 진짜.
그렇지. 자, 1,000원을 받으니까 요거 커미션 50. 자, 요거는 뭐야? 28에 16.
80.
80콩? 그냥 받아올게요.
Vậy.
그냥 받아올게요.
아,
자, 진짜 끝. 진짜 끝. 자, 우리 형님 누님 진짜 끝.
결국에
자, 오늘 할당량 채웠습니다. 할당량 채웠어.
결과가 너무 아쉬워요. 아까 전에 잘 복구를 하셨었는데, 아, 너무
Đâu. Đâu.
자, 심하이, 심하이. 먹튀, 먹튀. 자, 27,000. 심하이, 심하이. Stop, stop.
자, 다음에 다시 복구하셔야 됩니다.
27,235.
자, 일단 여기까지 하고 방송 종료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다들 시간까지 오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자, 오늘 마무리 하겠습니다.
들어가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깜카라 노을이었습니다.
아이구나, 60이구나, 60. <laughs> 자, 요렇게 마무리 할게요. 예. 자, 내일은, 자, 하루, 통으로 쉰다는 점, 우리 팀 전체에, 자, 경조사가 있기 때문에.
하루 통으로 쉰다는 점. 자, 아만다님 화이팅 감사합니다.
아, 네. 너무 보고 싶겠죠?
예, 그러게 말입니다.
큰일 났어.
예.
울지 마세요.
자, 웃으실 수도 있어요.
안 돼, 안 돼.
<laughs>
너무 보고 싶을 거예요.
자, 고생 많으셨고요. 자, 팀바카라도 뭐 거짓 뭐 끝날 수도 있고, 자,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내일은 좀 큰 경조사가 있어서, 하루 통으로 좀 쉬고, 자, 월요일부터 열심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도 나오고 싶죠. 나오고 싶은데, 자, 빠질 수 없는 경조사라. 자, 팀바카라 셔플 좀.
셔플 중에서 여기서 노시는 거예요?
자, 방송 종료할게요. 아, 지금 머리가 너무 아픕니다. 지금 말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자, 슬롯부터 해서 블랙잭, 니우니우까지. 자, 철인 3종 경기. 와, 자, 고생 많으셨습니다. 15,000 출발이에요. 15,000 출발인데, 자, 요거 딴 거예요. 자, 슬롯 시드, 블랙잭 시드 다 합쳐서 15,000 출발, 12,260. 자, 윈컷. 자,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궁금하신 점 카톡 PB7979로. 자, 일 좀 주십시오. 일거리 좀.
내가 봤을 때는 아만다님이랑 벨라골드님이 저기 셔플 안에 거기서 놀아주실 줄 알았어요. <laughs> 바로 종료 아니고. 그래서 웃으시는 거 아니에요? 종료합니다.
자, 종료할게요. 자, 빠이빠이.
매정해, 매정해.
자, 거기서 꺼주세요.
57분?
어?
17분이에요.